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우리가 안전사고를 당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실전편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상상을 하기 싫으시겠지만 한번
음.
음.
상상을 해보면서 퀴즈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자, 선생님이 재직하고 계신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선생님이 잠깐 자리를 비우셨는데 아이가 다쳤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이가 다쳤다면 응급처치.
맞습니다.
아, 맞다.
이게 맞습니다. 즉각적인 치료와 응급처치가 먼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응급처치, 그리고 보건실로 데려간다든지 상태가 심각하면 보건선생님과 협조해서 병원으로 이송한다든지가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이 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민원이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도 그렇죠.
음,
최초의 응급처치.
저도 그거를 경험한 적이 있어요.
음, 어,
아, 실제로요?
실제로. 별로 많이 다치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괜찮니? 물어봤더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잠깐 쉬는 게 좋겠어. 아니에요. 더 할 수 있어요. 그 상태로도 1시간 동안 축구를 하더라고요.
애들은 몰라요, 아픈지도.
어머,
분명히 아플 텐데 축구를 해요. 계속해. 근데 그날 저녁부터 애가 계속 아프대요. 전화가 왔는데 다음날 병원에 갔어요. 발가락이 골절됐대요.
어머.
발가락 골절된 아이가 선생님이 쉬라고 해도 괜찮냐 물어봐도 괜찮아, 괜찮아.
축구를 했어요?
난 그건 괜찮아. 더 할래요.
어머.
발가락이 부러진 상태로 40분을 축구를 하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었어요.
그럼요. 특히 이제 코 같은 경우도 충돌을 했을 때는 잘 모르고 있었는데 안에가 내부에서 이제 골절, 이제 연골 부위 같은 경우는 골절돼도 큰 통증을 못 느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충돌이나 사고를 당했을 때는 선생님들도 전문가시긴 하지만 보건 선생님의 자문을 받아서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특히 아이들 머리 부위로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음.
잘 봐야 돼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뇌 쪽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한번 나눠볼 텐데요. 바로 이렇게 해주세요. 대응 방법입니다. 첫 부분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오늘 중심으로 말씀드릴 건 안전사고가 발생했고 응급처치까지 됐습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안전공제 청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지금부터 알아볼 거예요.
맞아요.
요 편만 잘 모아뒀다가 이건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 다운 받으셨다가 옆에 바탕화면에 놔두시고 안전사고 발생하다 그럼 더블 클릭해서 눌러서 그 흐름대로만 처리하시면 아무 문제 없게끔 우리 제일 확실하게 알려주실 부장님께서 일목요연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
음, 네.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부장님?
일단 사고가 나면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이제 보건 선생님 통해서 이게 사고의 경중이나 이런 걸 판단하셔가지고 경미한 것들은 보건실 치료로 마무리하고 조금 중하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응급 의료에 관한 지침이나 매뉴얼에 따라서 그 보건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죠.
음,
그렇게 해서 빨리 의료적 처치를 해야 될 겁니다. 학생들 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좀 감정적으로 격해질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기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철저히 하셔가지고 만약에 발생할 분쟁에 또 대비하는 것도
아, 네네.
음,
현명하신 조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것도 육하원칙인 것 같아요.
음,
언제, 어디서 발생했고, 누구와 혼자 한 건지 아닌지, 그 다음에 어떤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기록을 해놓은 상태에서 그 이후 업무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학교 교육 과정 속에서 일어난 안전사고다라고 판정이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음,
그 다음엔 어떻게 진행하죠?
그렇게 되면 일단 바로 학교에서 하셔야 될 거는 공제회에다가 지체 없이 사고 발생 통지를 해야 됩니다.
음,
네. 그 기간이 있더라고요.
음.
사고가 발생하고 일주일인가 뭐 이내에 이제 이거를 기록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보면 아까 말씀하신
예.
어, 맞아.
내용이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하다가 다쳤는지 그리고 그 사건과 내가 어떤 관계인지 그래서 학교마다 아마 그거를 담당하는 업무를 한 분이 하시는 데도 있고 담임
예.
네네.
선생님이 그걸 하는 학교도 있더라고요. 학교마다 다르죠?
음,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네.
학교 실정에 따라서
음,
근데 그거를 처음에 사고 통지를 제 기간 내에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어떤 선생님들이 이렇게 알고 계세요. 치료가 다 끝난 다음에 청구를 하는 줄 알고 한참 치료를 다 끝나고 이제 청구하려고 봤더니 맨 처음에 사건 접수를 안 해놓으신 거예요.
음. 아,
사고 통보를. 그런 경우도 저는 사실 봤거든요, 주변에서.
그럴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되면 지체 없이 통지 규정에 조금 이제 부합하지 않는 측면은 있죠.
네네.
자, 퀴즈 나갑니다.
그럼 보상이.
<laughs> 그 사이트 들어가면 아주 자세하게 돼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지금 말씀드린 육하원칙에 따라서 뭐 이렇게까지 써야 되나 싶을 정도로 상세하게 기록을 하는데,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음.
학교장님의 내부 결재를 받고 송부를 할까요? 아니면 송부하고 내부 결재를 받을까요?
어, 했었는데 까먹었네.
까먹었죠?
뭐였지? 어떻게,
맨 처음 규정이 지금
50%입니다. 찍으십시오.
아,
바뀌었나요? 아니면 그 규정 그대로예요?
에이, 그건 진짜 그거 써보지 말고 빨리 얘기해봐요.
까먹었는데.
저는 통보를 먼저 하고 내부장 결재를 받는다.
그 다음에 결재를 받는다. 그러면 같이 가시겠습니까? 다르게 가시겠습니까?
저도 같이 통보부터 먼저 하고, 아니요, 통보부터 먼저.
다른 거 해보세요.
같이.
같이.
그러면 제가 바꿀게요.
학교장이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laughs> 맞다 맞다. 통보를 먼저 하고 출력해가지고 학교장에 사인을 받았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자,
맞다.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두 분 같이 가신다고 했죠? 땡.
땡?
왜?
어?
왜요?
학교장 결재를 받습니다, 일단. 근데 그 결재 받으러 간 과정이 송부 전에 출력을 해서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했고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내부의 학교장이 인정을 했을 때 송부를 누르는 게 맞죠.
아,
네, 맞습니다.
나 너무
아,
오,
똑똑한 것 같아.
그냥 아다르고 오다른 뿐 아니에요?
어떡해.
<laughs> 아니,
저도 이렇게 말하려고 했어요.
이제 그거는
이 절차 순서의 차이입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사고가 통지가 되면
아,
음.
그건 하나의 그 공문서가 되거든요.
아, 음,
그래서 공제회로 통지가 된 거는 공문을 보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음.
아,
그래서 만약에 교장 선생님의 그 결재를 득하지 않고 보내게 되면 사후 보고를 하고 교장 선생님이 사실관계를 다시 조사했더니 바뀌게 되면 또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아,
아,
이거 헷갈리기 쉬운 부분입니다.
기억났어요. 맞다, 맞다.
<laughs> 그죠?
맞아, 맞아.
뽑은 거는 통보 누르기 전에 그 출력물을 가지고 가서
뽑은 것까지는. 맞아, 맞아. 그거 수정도 할 수
결제를 이제,
아, 예.
있었어요. 계속
어,
그래서 이래 이랬습니다 하면은 요건 이렇게 바꿔야 돼요 라고 해서 자문을 받고 이상이 없을 때 최종 결재까지 받고 그 다음에 송부를 누르는
고치고 추가하고 고친 다음에 출력하고. 맞아. 음,
아,
겁니다. 이거 헷갈리기 쉬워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건 개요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쓴 다음에 이것에 대해서 학교장의 결재를 득하고 송부를 누르면 자동으로 처리가 되는 건가요?
예, 전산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심사를 하고 그 다음에 통보를 해주시는 거죠, 학교로는.
일단 사고 발생 통지가 되면 공제에서는 그 접수를 하고 대기 상태로 갑니다. 그 학생이 치료를 받고 치료비가 발생이 되면 되고 이제 학부모가 금액이 뭐 작을 경우에는 청구를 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음,
음,
비용이 발생이 되면 이제 청구를 학부모가 직접 하기도 하고 또는 학교에다가 담임 선생님한테 그 영수증을 주시면서 청구를 의뢰하기도 하고요.
음,
지금은 두 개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게 참 번거로운 일이었던 기억이 나요. 진료를 받고서 진료비 청구서를 갖고 와야 되는데 또 제때 안 갖고 오고 나중에 갖고 오고
음.
네.
또 이상한 거 가져오고 그래서 이제 혼란스러운데 이게 절차가 꽤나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는데 일정 금액 이하에서는 서류가 좀 간소화됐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지금 QR코드나 뭐 이런 걸로 하면서 그리고 이제 진단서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금액 이하는 제출을 생략하도록 하는 거, 그리고 뭐 가족관계 증명서도 일정 금액 이하는 또 생략하고 이렇게
오,
네.
좀 아무래도 그 국민들 편의에 좀 맞춰서 예, 일을
맞습니다. 예. 이게 우리 안전공제 업무도 이제 계속 연속적으로 하시는 업무가 아니기 때문에 과거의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번거롭다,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모아서 교사가 이걸 보내야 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 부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상당 부분 간소화가 됐습니다.
음, 음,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 보셔서 그 청구 기준에 따라서 어떤 필요 서류들이 있는지 평상시에 좀 숙지해 놓으시는 건 분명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야 당황하지 않고 사고가 생겼을 때 그런 부분들을 잘 안내해 드리는 게 우리 선생님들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치료비 청구서 같은 것까지 다 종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공제로 보내게 되면 심사를 해서 지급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급 기준에 충족이 안 된 경우는 어떻게 통보가 오죠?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그 다쳤을 때 부상의 경우에는 이제 의료비가 발생이 되지 않습니까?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하면 의료비가 발생이 되는데 의료보험 제도에 속하면 급여 항목이라고 하고요.
음,
의료보험 제도에서 인정을 하지 않으면 비급여 항목이라고 합니다. 급여 항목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부담하는 부분이 있고 그 중에서 일부는 본인 부담금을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 본인 부담금은 다 공제회에서 줍니다.
음,
아하.
이제 선별적으로 지급을 하는 게 비급여입니다. 우리가 뭐 그 임플란트를 한다거나 뭐 보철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 선별적으로 지급을 하는데 이제 저희 학교안전공제 제도에서는 비급여 중에서 임플란트, 치아 보철, MRI 촬영, 뭐 성형수술비 이런 것들 중에서 선별적으로 저희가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안 한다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보상할 수도
음,
예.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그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공무원 연금제도 그리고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를 그 참고를 해서 그 제도들과 우리 제도들의 특성을 봐서 이제 비급여에 대해서 선별적으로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그 심사위원회가 내부에 있겠습니다.
일단 치료비 보상은 위원회가 아니라 공제회 사무국에서 직접 결정을 하고요. 따로 뭐 어떤 위원회를 거치지는 않습니다.
네네.
음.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해지는 게 단기간에 치료가 끝나서 지급되는 부분들은 대부분 다 원활하게 끝나는데 장기간에 걸쳐서 치료를 요하는 것들, 성형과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또 치아 같은 경우는 짧게 끝나지가 않거든요.
네. 네. 네.
이런 부분은 어떤 연한 같은 것들이 또 있나요?
일단 학교안전공제 제도는 원상복구입니다. 원상복구가 안 되고 일정 신체 기능에 장애가 생길 때에는 장애급여가 나가고요.
장애 급여가.
아, 장애급여까지?
장애급여는 1급부터 14급까지 했습니다.
네.
요즘은 의술이 좋아서 상당 부분 시간이 걸리더라도 대부분 이제 상해들은 복구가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실질적으로 장애가 남지 않으면 그 신체 상해가 원상 복구될 때까지 보상 치료비를 지원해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구 기간이 없이 원상 복구될 때까지인가요? 저는 한 3년 정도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제 소멸시효는 3년인데요.
아, 소멸시효는 3년.
아,
네.
다만 이제 그 부상의 피해가 잔존하는 게 있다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공제회가 지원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참 든든하네요.
아.
왜냐하면 그 이후에 발생한 거에 대해서 학교로 또 문제 제기를 하거나 이런 경우들도 상당히 있는데 그 부분을 그다음에 금전적 그리고 행정적으로 완벽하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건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절차에 대해서는 일목요연하게 쭉 살펴봤는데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꼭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다쳐서 정상적으로 안전공제 청구를 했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들어있는 보험과 중복 청구가 안 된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선생님들 중에.
되나 보네요.
되죠?
됩니까?
예, 지금 교육부에서 공문이 시행이 돼서 그 민간 실손보험이라고 하죠.
실비보험 말씀하시는 거죠?
실비.
실비보험을 학부모님들이 많이 듭니다.
음.
그랬을 때 이제 실비보험에서도 받을 수 있냐, 공제에서도 중복해서 받을 수 있냐라는 논란이 많았었습니다. 그것이 2019년도인가 교육부에서 공문이 나가면서 중복보상이 가능하다라고
음.
아.
가르마가 타졌습니다.
네네. 이게 어떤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냐면요.
어.
개인 실손보험의 경우는 본인이 납부한 것에 대해서 받는 개념인 거고, 그리고 안전공제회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회보험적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둘은 성격이 다르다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 부분을 놓쳤을 경우에는 항의를 받는 경우들이 꽤나 많으셔요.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도 꼭 이 부분은 안내를 해주셔야 됩니다. 혹시 아이 실손보험을 가입해 있으면 이게 청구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는 꼭 고지를 해주시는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한 건의 사고가 발생했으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쭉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학습 가보겠습니다. 김 선생님, 당황하셔요.
잠깐만요.
네.
퀴즈.
아, 네, 아,
퀴즈 알레르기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쉽게 생각하고 오셨으면 큰일입니다.
네.
네.
아, 죄송해요.
죄송할 건 없습니다. 이게.
<laughs> 재채기가 나와가지고, 네.
네. 사고가 발생했다. 선생님들께 쉽게 쉽게 정리해서 알려주시죠.
네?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아, 사고가 나면 응급처치하고,
네.
그다음에 기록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네, 안전공제에다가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하원칙에 따라서 신청 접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어서
이제 선생님께
아, 그
알려주시죠.
이어서 네.
다음에, 신청 접수를 했군요.
<laughs> 네.
신청 접수를 한 다음에는 학교장 결재를 득한 이후에 통지를 하고 관련된 규정에 따라서 보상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추가하겠습니다.
보험도.
학생이 치료받았었던 부분에 대한 각종 징수영수증들을 관련 기준에 따라서 받은 다음에 추가로 송부하게 되면 안정적으로 <laughs> 지원을 함께 해드리는 제도입니다.
네.
어떻게 오늘 말씀드린 거에 따라서 조금은 정리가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함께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절차에 맞춰서 정확하게 처리하신다라고 하면 사후에 발생하는 민원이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다친 아이에 대해서 진심으로 공감하고 학부모님께 위로해주는 자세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도 아주 중요한 얘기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앞에 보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공제회 그리고 한국교총 믿어주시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학교생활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요즘은 이렇게 손을 흔듭니다. <laughs>